아낙네. 햇빛은 사양길에 섰는데 광주리 이고 가는 아낙네. 들길을 부지런히 그 무게에 힘겨워서일까? 삐딱하게 걸어가는 꼴이야. 논에서 피살기를 하는 농부들의 저녁참일까? 광주리 받쳐든 손으로 번갈아 얼굴에서 흐르는 땀을 지우며 괴로움 참아가며 걸어가는 아낙네. 물결치는 파란 벼이삭, 논길은 하얀 반지꽃으로 뒤덮여 피었는데 닳아빠진 고무신으로 사정없이 걸어가네. 머리에 이고가는 광주리. 얼마나 무거우면 코마저 팽 불어던지고 흐르는 봇물에 발을 서너 번 흔들어 보이며 서쪽으로 기울어지는 해를 쫓아서 노래마저 흥얼거리며 가는 아낙네. 아, 너무도 정겹고 사실 약간 슬픔까지도 느껴지는 그런 서정적인 풍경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자주 보았던 우리네 민초들의 삶의 풍경들이 머릿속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순녀 시인의 아낙네 잘 감상했습니다. 좋은 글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머니 천국에서 늘 행복하시고 지상에 발표할 수는 없지만 좋은 시 많이 그곳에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